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유익한 내용들을 담아왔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들의 베이비도지의 역대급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자, 시월 십칠일 베이비도지 뉴스 트위터 사이트에 업로드된 내용이죠. 베이비도지 코인이 앞으로 며칠 안에 이 코인베이스의 상장을 갖춰서 상장을 할 것이다라는 글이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자, 그동안 소문만 무성했었죠. 바로 이 코인베이스 상장에 대한 이야기가 이번에는 정말로 실체가 보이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번 상장을 통해서 베이비도지 코인은 만 배가 상승한 영 점 영이 달러가 될 것이다라는 글도 함께 올리면서 굉장한 상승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신규 거래소 상장이라는 글과 함께 현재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와 새로운 거래소 상장에 대해 물음표가 담긴 그림과 함께 글이 올라왔는데요. 자, 여기에 코인베이스를 언급하면서 코인베이스 상장에 대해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 확실시 여겨지는 쐐기를 박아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베이비도지 코인이 이십사 시간, 즉 하루 동안 십억 건이 넘는 거래량을 보여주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네이로, 솔라나 그 다음인 다섯 번째로 높은 거래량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앞으로 몇 주 동안은 베이비도지가 이만 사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이다 라는 글과 함께 일 달러가 가능할지에 대한 글까지 같이 올리면서 이 코인베이스에 상장되는 이슈만 있는 게 아닌 코인베이스와 더불어 다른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는 게 아닌가 하는 행복한 상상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구십 일 이후의 시세가 정확히 일 달러가 될지 안 될지 확실치 않지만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질 겁니다. 자, 대부분 상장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는 가뿐하게 올라가는데요. 자, 바이낸스에 상장된 이후 얼마 되지 않아 코인베이스라는 세계적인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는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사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은 상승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코인베이스 이후에 상장 소식은 둘째치고 코인베이스에 상장하게 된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가치는 몇 배 이상, 몇십 배 이상으로 펌핑이 될 겁니다. 자, 그로 인해 현재 베이비도지 코인의 상승세는 갈수록 좋아지고 있는데, 자, 이걸 보시면 자, 그로 인해 베이비도지 코인이 계속된 상승세를 이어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번 코인베이스 상장 소식은 예전부터 얘기가 나오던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보다 더 큰 상승으로 직접 베이비도지 뉴스에서 다뤄진 만큼 기정사실화된 내용이기 때문에 상장 전후로 계속된 상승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일반적인 거래소 상장이 아닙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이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된다는 점이 주목해야 할, 또 물량을 꾸준히 늘려가야 할 결정적인 요소라는 거겠죠. 자, 또 몇몇 분들은 트위터에서 나온 얘기인데 팔로워와 어그로를 끌기 위한 수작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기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바이낸스에서 나온 소식을 보셔도 코인베이스의 상장 소식은 확실한 게 맞다는 거 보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내용은 이렇게 특정 거래소의 밈코인 상장하게 되면 딱 하나의 종목만 상장을 하는 건 아닙니다. 자, 이번 베이비도지 코인이 바이낸스 상장이 되었을 때 네이로, 터보, 베이비도지 묶어서 상장이 되었었는데 이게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자, 왜냐하면 대부분 밈코인들이 상장을 하게 되면 상장 빔이라는, 보통 이런 상장 빔이 나오게 됩니다. 자, 특히나 밈코인은 특성상 인기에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이 상장 빔이라는 게 이들보다 훨씬 더 극단적으로 오게 된다는 거겠죠. 자, 얼마 전에 바이낸스의 상장것만 봐도 무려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오는 걸 여러분들도 직접 보였을 겁니다.
자, 이렇게 상장 이슈가 겹치게 되면 특히 밈코인 같은 경우 언급만으로도 주가의 움직임은 굉장히 심해지고요. 자, 그게 확정된 이슈라면 그 상승은 계속해서 이어져 가게 됩니다. 자, 이미 베이비도지 공식 트위터에서는 구월 말부터 코인베이스 상장을 암시하는 게시물을 올렸었죠. 자, 보시면 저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번역본을 가져왔기 때문에 영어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번역을 해서 보시면 편할 겁니다. 자, 계속해서 보시면은 베이비도지가 다음에 어떤 거래소에 상장되기를 원하시나요? 라고 상장이 예측되는 목록에 대해 게시글을 올렸었죠. 자, 당연 눈에 띄는 거래소는 상위 두 거래소 코인베이스와 업비트가 가장 유력해 보였습니다. 자, 현재 코인베이스에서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거래되는 금액을 보시면 백육십오억 달러, 한화로 약 이십이조 원의 거래가 터져 나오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그 다음에 아래의 업비트 역시 근소한 차이긴 하지만 이십이조 원을 웃도는 금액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이 두 거래소의 거래대금만 합치더라도 사십사조 원이라는 금액대의 거래 대금이 움직이고 있다는 건데요. 자, 물론 빗썸에 대한 상장 이슈도 심심치 않게 들려오고 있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부분은 빗썸이든 업비트든 상관은 없습니다. 중요하게 봐야 될 관점은 국내 거래소에 상장된다는 부분이 중요한 거기 때문이겠죠. 자, 어? 나는 빗썸만 쓰는데? 어? 나는 업비트만 쓰는데? 이런 분은 계실까요? 물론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자주 사용하거나 아예 사용하지 않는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고 해서 과연 그쪽으로 안 갈까요? 누구나 가서 구매를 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베이비도지가 코인베이스와 국내 거래소의 상장이 마무리가 되고 나면 바이낸스 한 곳 기준으로 과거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배수로 본다면 사백 퍼센트 이상까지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거겠죠. 자, 또한 이번 코인베이스의 상장 이슈와 견줄 만한 이슈가 바로 새로운 소각 프로토콜인 퍼피펀의 출시입니다. 밈코인을 스왑하고 혹은 초기 단계에서부터 선점할 수 있는 이 퍼피펀 플랫폼의 인터페이스 기능까지 공개를 했었는데요. 예전 트론코인과 솔라나 코인의 상승 주역이었던 썸퍼프와 펌프펀, 이 밈코인 플랫폼들이 있었죠. 자, 이 두 코인의 엄청난 시세 상승을 견인했던 주역들이었습니다. 자, 그럼 밈코인 플랫폼을 베이비도지가 퍼피펀이라는 플랫폼을 출시한다고 하죠. 자, 이로 인해 현재 퍼피펀 airdrop 역시 조만간 선보일 예정이다 라고 하는데요. 자, 오늘부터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베이비도지 코인과 퍼피펀 airdrop 이벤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초반 수량이 중요한 밈코인 플랫폼의 퍼피펀 airdrop과 함께 십만 원, 백만 원으로 수억 원 이상의 베이비도지 코인을 만들 수 있는 베이비도지 코인의 airdrop을 오늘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이벤트로 전송을 해드릴 겁니다. 자, 구독자 확인을 위해 아래에 제 개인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삼삼사 사삼사사 번으로 에어라고 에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베이비도지 코인과 퍼피펀의 airdrop을 지갑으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은 돈, 소량의 투자로 수억 원대의 베이비도지 코인을 잡을 수 있는 기회니까요. 많은 참여해 주셔야 이번 이벤트 종료 후 더 엄청난 이벤트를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 이 이벤트까지 참여하시려면 많은 참여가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현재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이 베이비도지 코인은 밈코인입니다. 자, 그럼 밈코인의 가장 큰 요소가 무엇이냐? 바로 커뮤니티죠. 자, 현재 보시는 게 커뮤니티 팔로워 순인데 이 베이비도지 코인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사만 명이라고 되어 있지만 총 커뮤니티를 합치면 한 이백팔십만 명 수준의 커뮤니티 구성원이 존재를 합니다. 자, 물론 시바이누나 도지코인에 비하면 적어 보일 수 있지만 밈코인 시가총액 삼 위, 사 위, 오 위 이 최상위에 랭크된 페페와 봉크코인, 도그위햇보다 압도적인 이 커뮤니티 구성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베이비도지 코인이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코인의 성공 조건 중 가장 핵심적인 이 커뮤니티의 구성원만 보더라도 베이비도지 코인은 굉장히 매력적인 코인 중에 하나다. 자, 또한 아직 제대로 된 상승, 불장은 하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자, 앞으로는 이 베이비도지가 코인 시장 상승과 더불어 시바이누 코인 고래들과 함께 달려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자, 시바이누와 베이비도지의 연관성이 더욱더 좀 깊어졌고 대박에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발생했기 때문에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 베이비도지 코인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주셔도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게 물량을 최대한 늘려야 한다는 거겠죠. 지금 베이비도지 코인의 가격이 매우 낮기 때문에 십만 원만 투자를 해도 사백억 개를, 만 원만 투자해도 사십억 개를 살 수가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하는 생각이 가격이 낮으면 시가총액이 아무리 높아도 사람들의 심리상 가격이 쉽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마저도 현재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새로운 밈코인 플랫폼의 출시와 더불어 코인베이스 상장까지 모든 호재가 한 번에 쏟아 나오기 때문에 수량 늘리는 거 꼭 잊지 말고 챙기셔야 하고요. 무료 이벤트 많이 참여하셔서 소량으로 수억 원대의 부자 모두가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내일 더 알찬 정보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